안녕하십니까, 쿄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선상낚시를 1000번 넘게 타면서 배에서 가장 많이 봤던, 제가 뭐가 좋다라고 이걸 해라 라고 하는 저의 매듭법이 아니라 제가 배에서 다른 분들이 묶는 걸 제일 많이 봤던 도래 매듭법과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매듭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에서 가장 많이 봤던 매듭법은 이겁니다. 첫 번째, 가장 기본이에요. 이거는 할 줄 아셔야 돼요. 일단 쇼크 리더를 도래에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쇼크 리더를 도래에 이렇게 통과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이 통과시킨 쇼크 리더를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되시겠어요? 이렇게 통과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여기를 이렇게 잡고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줘서 한 바퀴, 그 다음에 다시 돌려서 두 바퀴, 다시 돌려서 세 바퀴, 한 네 바퀴 정도 전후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바퀴, 네 바퀴 정도 돌렸죠? 이게 쇼크 리더가 두꺼울수록 더 조금 돌려도 됩니다. 세 바퀴만 돌려도 되고, 쇼크 리더가 얇으면은 조금 더 돌리고 불안하니까. 그래서 그 돌린 끝부분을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구멍에다가 이렇게 통과시켜줘요. 아시겠죠? 일로 통과시켜도 되고 일로 통과시켜도 되고 상관없어. 여기 이렇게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통과시켜서 뽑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잡으세요. 이렇게 그냥 잡으세요. 잡기만 하고 나머지 줄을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이때 이거를 지그시 잡아당깁니다. 지그시 잡아당겨요. 여기 이제 라인 손상을 데미지 입는 거를 좀 우려하시는 분들은 이때 여기에다가 물을 바르거나 뭐 침을 바르기도 하는데, 뭐 그건 이제 개인 취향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그시 잡아당기면 이렇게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이 짜투리 부분 잘라내고 하면 끝. 근데 이 매듭법들은, 이 도래 매듭은 라인이, 미리 제가 말씀드리지만 라인이 얇을수록 더 어려워요. 라인이 얇을수록 더 어렵기 때문에 내가 쓰는 라인이 얇다 싶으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한 바퀴 더 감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라인이 얇을 경우 방금 전과 똑같은 매듭에 약간 한 번 더 강화 버전이 똑같이 이렇게 쇼크 리더와 핀도래가 있을 때 이 도래에다가 방금 전에 제가 했던 매듭을 한 번 더 꼬아주면 조금 더 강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취향에 따라서 아까 전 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지금 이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마찬가지로 도래에 라인을 한번 통과시켜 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똑같이 한번 두 바퀴, 두 바퀴, 그 다음에 세 바퀴 뭐 이렇게 감았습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를 안고 하고 있어서 자세가 안 나오네요. 네, 이렇게 뭐 세 바퀴 정도 감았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통과시켜 주면 아까 끝이었죠. 이렇게 통과시켜 주면 끝이었죠. 여기를 다시 이렇게 세 바퀴 꼬은 거를 이렇게 통과시켜 주면 끝. 그죠? 이렇게 통과시켜 주면 끝이었어요. 아까는 그랬는데 이게 쇼크 리더 좀 두껍거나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얇은 쇼크 리더거나 아니면 합사일 때, 그럴 때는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어쩔 땐 풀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통과를 한번 시킨 다음에 그거를 다시 이쪽에다가 이렇게 한번 더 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다시 이렇게 똘똘똘똘똘 세 바퀴 감았잖아요. 그러면 이걸로 여기를 통과를 시켜. 그럼 통과를 시키면서 동시에 여기에 구멍이 또 생기죠. 팔자 매듭이 생기잖아요. 자연스럽게 팔자 매듭이 생기는데 요거는 뭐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요로 다시 통과를 시킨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지그시 또 지그시 잡아당깁니다. 뭐 침을 바르거나 뭐 이런 거는 뭐 각자 알아서 하는 거고, 물론 저는 바르지 않습니다. 저는 일단 위생상 바르지 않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아까와 유사한 매듭이 되는데 이게 한 번 더 통과를 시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보다 조금 더 매듭 강도가 강합니다. 지금 이 어차피 그거나 이거나 똑같은 방법이에요. 처음 했던 거랑 이거랑. 근데 요 매듭법은 필수, 가장 기본, 도래 매듭법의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뭐 다운샷 하거나 뭐 이럴 때 뽕돌 매듭 할 때 제일 자주 쓰는 방법이 이제 매듭을 미리 한번 꼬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그냥 되게 단순하게 보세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되게 단순하게 한번 이렇게 해갖고 한번 이렇게 묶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걸 이제 묶어요. 그냥 이렇게 묶어. 딱 잡아당겨서 묶어. 그럼 여기 이제 매듭이 생겼죠. 매듭이 생겼죠. 그러면 이 매듭을 여기다 통과를 해서 도래에 통과를 해서 이렇게 도래에 통과를 해서 이걸 이렇게 다시 그냥 한번 묶어요. 평범하게 그냥 우리가 끈 묶듯이 이렇게 한번 묶어. 근데 아까 묶었던 그 매듭을 지금의 이 매듭을 통과해서 나와야 돼요. 아까 묶었던 매듭이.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지그시, 역시 여기서 중요한 건 지그시예요. 지그시 잡아당기면 여기 지금 이미 묶였죠. 근데 이걸 계속 잡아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끌려와 갖고 매듭이 매듭을 건단 말이죠. 그래서 매듭이 매듭을 이렇게 지그시 잡아당기면 이렇게 매듭이 매듭을 걸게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매듭이 쏙 빠지는 경우는 뭐냐면 이때 지그시 잡아당기는 거를 제대로 안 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살살 당기는 것 같아도 보세요. 제가 이렇게 지그시라고 하면서 살살 당기는 것 같아도 지금 봐봐. 이 손가락 보면 잘라지려고 그러지. 살살 당기는 척 하면서 은근히 세게 당기는 겁니다. 지그시라는 거는 진짜 아우 그 말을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이제 매듭을 미리 걸어서 그 매듭이 두 번째 매듭을 통과하지 못하게 걸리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방금 전에 잘 보시면은 우리가 하는 것 중에 이제 팔자 매듭 같은 것도 쑥쑥 지나가고 그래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찾아보면은 뭐 그런 매듭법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하다 보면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제가 배를 타면서 가장 많이 본 매듭들을 알려드리고 또 제가 선호하는 매듭을 또 추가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아까 방금 전 그 매듭을 조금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팔로마 매듭의 응용이 있습니다. 팔로마 매듭은 이제 우리가 광어 다운샷을 할 때 여기 바늘에다가 이렇게 통과를 시키고 이 바늘에 이렇게 통과를 시키고 그 다음에 통과시킨 대로 그대로 다시 한번 또 통과를 시켜요. 아니면 처음부터 이렇게 넣든가 반 접어서 넣든가. 그래서 이렇게 그냥 통과를 시킨 거예요. 근데 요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요거를 그냥 한번 묶어주는 거죠. 요걸 한번 묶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한번 통과시킨 다음에 요거를 한 바퀴 그냥 이렇게 돌려서 묶어줍니다. 이렇게 팔로마 매듭. 너무 쉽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잡아당기지 말고 어떻게 해요? 이 바늘을 한번 통과시키죠. 바늘을 한번 통과시켜서 그 다음에 요 매듭들을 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슥, 역시 지그시, 지그시, 지그시는 약하게가 아니에요. 은근 강하게, 그 대신에 천천히 이렇게 지그시 당겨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광어 다운샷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이거를 이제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통과를 시켜갖고 이렇게 해서 이 매듭 부위를 바늘귀 아래쪽으로 이렇게 뽑아서 바늘이 이렇게 딱 낚시를 할 때 이렇게 쓰도록 이렇게 하죠. 이게 팔로마 매듭이에요. 이게 팔로마 매듭인데 이 팔로마 매듭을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이 매듭에 팔자 광어 같은 그 무거운 광어들이 막 5kg, 10kg 이렇게 되는 대광어들도 이거에 걸려서 나오죠. 그러면 그건 무슨 말이에요? 그 말인즉슨 이 매듭 강도가 그만큼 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핀도래에다가 강한 매듭을 해야 될 경우 팔로마 매듭으로 하면 되더라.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쇼크 리더를 두 번 갔다 왔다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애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도 되죠. 이렇게 쇼크 리더를 애초에 이렇게 해서 꽂아도 돼요. 저는 갔다 왔다가 더 편한데, 이렇게 그냥 통과를 시킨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냥 한 바퀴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냥 한 바퀴 감아서. 근데 그 통과한 이 끝구멍을 어떻게 하겠어요? 이걸 여기다가 도래를 통과시켜 주는 거죠. 그러면 그냥 쭉 잡아당기기만 하면은 이게 팔로마 매듭을 이용한 도래 매듭이 되겠습니다. 이게 팔로마 매듭이죠 뭐. 아이씨, 야, 저기씨. 그래서 얘가 뭐 하다고요? 강도가 조금 더 셉니다. 얘가 강도가 조금 더 세요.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정 불안하면은 여기서 하프 히치 한번 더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도래 매듭법을 4가지를 해봤네요. 뭐 이렇게 4가지를 해봤는데 다 하고 나면 모양은 결국 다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이제 편의성, 속도는 아까 얘 3번 매듭을 한번 먼저 묶은 다음에 이렇게 걸어내는 방식, 요 3번 요게 속도는 제일 좋고, 그리고 대중성은 1번이죠. 1번이나 2번, 1번, 2번은 똑같은 겁니다. 사실 얘가 한번 더 꼬았을 뿐. 그리고 이거를 이 도래를 이제 쇼크 리더로 묶을 때 혹은 쇼크 리더의 호수가 높아질수록 회전 횟수를 더 줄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더 잘 묶이기 때문에 끈적하게 잡아당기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합사 원줄을 도래랑 연결할 때, 그때는 1번보다는 2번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2번. 알겠죠? 1번보다는 2번을 꼭 사용을 해야 됩니다. 1번 묶는 방식으로는 합사는 안 됩니다. 그건 그냥 당기면 풀려요. 아니, 합사는 무조건 다 2번 이상으로 해야 돼. 근데 문제는 얘 1번은 언제 쓰냐고? 1번은 3호 이상의 쇼크 리더일 때 1번을 쓰는 겁니다. 알겠죠? 3호 이상의 쇼크 리더일 때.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합사와 도래를 연결할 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팔로마의 응용 버전인데요. 합사와 도래를 연결할 때 보너스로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얘는 요렇게 한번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그냥 묶어버려요. 알겠죠? 합사와 도래를 연결할 때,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 이걸 여기다 넣고 이렇게 한번 통과시켜. 이렇게 한번 통과시켜. 그래서 이렇게 빼는 거야. 그 다음 이거를 쭉 잡아당겨. 아시겠죠? 합사와 도래를 연결할 때 요 방법도 있습니다. 요 방법 되게 쉬워요. 근데 이 방법은 이제 이 밑에 길게 뭐 채비가 있을 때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합사와 도래를 연결할 때 요런 방법도 사용을 한다. 요건 보너스 트랙으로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고, 어쨌든 우리는 뭐라고요? 오늘 총 이것까지 5가지 방법 도래 묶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5가지 방법 중에 사실 여기에서 조금만 응용을 하면 뭐 별의별 방법이 다 나와요. 뭐 이제 뭐 팔자 매듭을 응용한, 근데 그것도 잘 보면 팔로마 매듭의 약간 변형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유튜브에 올라오는 매듭법 같은 경우는 국내 유튜버보다는 이제 막 해외 유튜버가 이제 많이 올려놨던데, 그 매듭법을 가만히 보잖아요. 그냥 그 사람이 매듭법이 어떻게 그렇게 뭐 무한정으로 계속 나와? 그 외국 유튜버는 어떻게 매듭법이 무한대로 계속 나와? 지금 몇 년 전부터 계속 나와. 근데 그걸 잘 보잖아? 그러면 그 매듭이 엄청 두껍고 별로인 매듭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속 있게 배에서 제가 쓰는 매듭이 좋다는 게 아니라 배에서 제가 제일 많이 본 매듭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매듭법, 그 외에도 뭐 팔자 매듭법도 있고 뭐 금방 매는 방법 많은데, 지금 알려드린 방법들도 빨리 매면 금방 매요. <laughs> 진짜 빨리 매면 금방 매. 그러니까 지금 알려드린 매듭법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진짜 이 4가지는 꼭 외워라. 따지고 보면 3가지다. 따지고 보면 3가지지. 매듭법이 설명할 게 되게 많은데 아직도. 근데 사람들이 좀 어려운 걸 쓴단 말이야. 실제로는 다 10초 안에 묶을 수 있는, 5초, 10초면 묶을 수 있는 매듭법이 대부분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속하고 대신에 매듭이 어렵지 않으면서 강도도 괜찮은 그런 매듭법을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정말 추천드리는 거는 1번, 2번, 3번, 4번 가릴 거 없이 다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사시는 기성채비도 다 이렇게 묶는 거예요.